안녕하십니까, 땀쩔장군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캐시고무 오토시라는 지우개 떨어뜨리기라는 게임입니다. 이제 시작하면 처음에 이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월 로그인 보너스 해가지고 삼백 포인트 획득했습니다. 이제 동영상을 보면은 포인트가 두 배라고 하네요. 일단 동영상은 안 보고 닫기. 일단 이런 책상에서 테니스라는 이제 어플리가 이제 새로 나왔다고 하네요. 네, 어플리 소개입니다. 일단 닫기. 이제 초대에 대한 얘기, 나는 초대 아이디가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다. 이제 혼자 하기, 같이 하기, 이상한 교실, 네트워크 대전, 이제 학교 시리즈, 이제 다른 어플리 소개 같습니다. 이제 커스터머즈, 이제 오타노시미라는 이제 란이 있습니다. 일단 혼자 하기, 이거부터 이제 차근차근 눌러보죠. 이제 싱글 모드, 챌린지 모드, 이제 진격해라 지우개군이라는 이제 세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제 싱글 모드, 싱글 모드 한번 해봅시다. 일단 지우개, 이제 스페셜 지우개, 이제 데럭스 지우개, 이제 커스터머즈 지우개라고 있네요. 이제 스페셜 지우개? 이거 뭐지? 뭐 아무것도 안 열려 있네. 이제 포인트로, 포인트로 살 수 있는 건가? 일단 노멀 지우개, 아 이게 노멀 지우개네. 노멀 지우개. 이제 데럭스 지우개는 뭐지? 이것도 역시 뭐 특별한 조건이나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지우개 종류가 이렇게 있으니까. 그리고 커스터머즈 지우개, 아 아직 작성이 안 돼 있다네요. 커스터머즈 지우개 미작성. 이제 뭐 아까 전에 customer 란이 있었죠? 거기서 이제 작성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건 나중에 작성해 보기로 하고, 일단 노멀 지우개 이걸로 한번 이제 해봅시다. 고 이제 area select, 어떻게 하지? 그냥 지우개 따먹기인가? 오케이. 아, 컴퓨터하고 나하고 대전이네요. 오, 이씨, 이씨. 첫판인데 쉬워야지. 이거 <laughs> 으야. 이거는 저의 이제 라이프 같어요. 생명 같은데, 생명. 오, 야, 야, 이겼다. 이겼지. 이제 에어를 이.
이번에도, 아, 한 방에 여기 치면 되겠죠? 그렇지. 어, 이제 지우개가 다른 게 나왔어요. 연필이 방해물이네. 그렇지. 그래서, 그래서 나가라! 어, 이거 왜 이렇게 잘 돼? <laughs> 다시. 오, 나가라! 어, 주의. 보스인가? 일단 근처까지 갑시다. 어, 뭐야, 뭐야, 안 나가죠? 설마, 오오! 오! 아, 아, 라이프 하나. 이 라이프 맞네요. 아, 이놈의 보스를, 보스를. 아, 오! 이겼어. 오, 라이프 하나 획득. 자, 이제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임이고, 일단 이제 타이틀에 다시 돌아갑시다. 이제 게임에 돌아가기는 이거, 다시 돌아가려면 이거 누르면 됩니다. 타이틀 돌아가기. 다시 안 했던 게임을 이제 해봅시다. 챌린지. 이제 여러 가지 과제를 이제 챌린지 하는 거랍니다. 이제 이런 과제가 있네요. 다음은 뭐지? 아, 앞전에 있는 이제 area를 네 개 클리어하면은 개방이 합니다. 하는, 이제 네 개 클리어, 이제 여기서 네 개 클리어하면 이제 이게 개방이 된답니다. 일단 뭔지 한번 해봅시다. 연필을 쓰러뜨려라. 자, 이거는 재도전이라는 버튼입니다. 연필. 오케이. 이제 다음. 이제 사카볼을 이제 골, 골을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쭉 당기면 되지 않나? 응. 아닌가? 아, 맞네. 자, 다음. 연필을 모두 쓰러뜨려라.
오차, 오차, 오차. 평가를 하겠습니까? 이제 나중에. 이게 무료 게임이다 보니까 중간중간 광고가 상당히 많네요. 저도 모르게 갑자기 광고 그거 나오고. 자, 일단 넘기기. 이제 케이크를 완성시켜라. 살짝 이쪽. 그러지. 이 정도 된 거 아니야? 오. 갑자기 광고가 나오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 다음. 스트라이크를 결정해라? 스트라이크라는 거네요. 아, 볼링. 스트라이크라 해라. 그럼 가운데 아니야? 가운데? 가운데! 야, 이게 다 안 쓰러지네. 다시 한번. 에이. 일단 이렇게 하는 게임이다. 네, 타이틀 들어가면은 다시 혼자 하기. 아까 전에 네 개 이상 깼죠? 네 개 깼으네. 네 개 깼으니까 이 area가 열렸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전, 한 개 전 area. 여기 area 네 개 이상 깨면은 저희가 열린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진격해라. 이제 진격해라는 게임입니다. 이제 앞으로 그냥 가기만 하게, 가기만 하면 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가기만 하면. 그리고 가는 중간에 지우개를 한번 누르면 튄답니다. 이렇게. 오, 오, 아유, 씨, 이거 방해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이고, 아유, 떨어졌네. 아, 동영상 보면 continue 하겠습니까? 예. 예, 동영상을 보고 왔습니다.
여기도 시작이 되네요. 근처까지 가고. 뭐야, 쟤는 뭐야? 오, 뭐야, 씨. 지 알아서 죽네. 일단 나가자. 갑시다. 조심스럽게. 아유, 씨. 조심스럽게. 조심, 조심, 오, 조심, 조심. 조심스럽게. 아이고. 떨어뜨리고 올라타고. 오, 일단 일단 앞으로 갑시다. 일단 앞으로 갑시다. 앞으로. 오! 아, 아, 동영상은 볼 기회가 한 번밖에 없나 보네요. 타이틀 갑시다. 같이 하기 게임. 같이? 같이 어떻게 하는? 이제 두 명에서 네 명 대전하기, 이제 파티 대전, 이제 파티 협력, 이제 모드가 있네요. 이제 두 명에서 네 명, 두 명, 이제 일 피를 선택하세요. 이 피를 선택하세요. 일단 쉬운 것만 해봅시다. 아, 핸드폰 하나로 둘이 싸우는 거네요. 아, 오, 이런 것도 있고 좋네. 핸드폰 하나로 둘이도 할 수 있고. 근데 이거 아까 전에 보스, 보스 지우개 해가지고 이건 너무 좋다. 일단 이건 이렇게 하고, 다른 거 이제 파티 대전, 이제 이 인용, 이 인용, 이제 사 인용 모드가 이렇게 있네요. 뭐야? 먼저 골을 결정해라? 아, 이렇게 해가지고 골을 넣는 거구나. 오케이. 오예! 이겼네요. 어, 아니야? 이거 어떻게 빼? 아예 끝에 다 해야 되나 보네?
이거 어떻게 빼? 못 빼지. 승리. 이제 타이틀에 갑시다. 네, 그리고 이제 이상한 교실. 이제 뭐가 있죠? 아, 지우개를 찾으라. 이제 찾으러 가기에는 오백 포인트가 필요하다. 이제 뭐 레어 지우개를 입수하는 그런 area 같습니다. 근데 일단 오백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니까 삼백오십 포인트 아직 부족하네요. 일단 하다보다 하다가 오백 포인트가 얻어지면 다시 오죠. 자, 네트워크 대전. 이제 뭐 이거 프로필. 프로필은 칭호. 칭호는 뭐, 아, 가. 초신자가 나는 무직. <laughs> 초심자가 무직. 이름은? 이름은 땀, 쩔. 확인. 남자, 나이는 열두 살. 가고시마, 이제 등등등등. 이제 들어, 이제 지우개 변경하다. 지우개 변경. 지우개는 이 지우개로 한번 합시다. 결정, 등록하기. 어? 아, 이름을 한 일에서 칠까지만 가능하다네요. 여덟 개인데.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뺍시다. 여섯 개 등록하기. 등록하기. 어? 통신이 실패했습니다. 아, 자꾸 통신 에러가 나가지고 지금 제가 다시 깔아서 한두 번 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지금 되는 상태거든요. 일단 지우개는 이거 멋있네. 이걸로 해보고, 그리고 이름은, 아, 이름을 변경하려면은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 날 재변경이 가능하다네요. 아, 그냥 이 상태로 하십시오. 짠, 전국대전 대전하기. 제가 두 판을 미리 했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세 판 남았어요. 하루에 다섯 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전하기.
어? 요코하마 도쿄? 그 사이인 것 같은데. 어, 도쿄. 아홉 살 남자라고 합니다. 진짜 아홉 살 남자인지는 모르겠지만. 뭐야? 지금 왜 이렇게 커, 쟤? 이씨, 얼마나 한 거야, 이 게임을. 이 게임을 얼마나 한 거야? 절호의 찬스인데! 오! 야, 무거우니까 안 가. 오! 야, 이 녀석아. 오예! <laughs> 지역물을 잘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녀석아. 쫄아서 이 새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 그렇지. 이 녀석아. 제발. 제발. 오! <laughs> 오, 이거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아, 졌다. 아. 아. 그래도 이기는 걸 보여주겠죠? 보여드려야 되겠죠? 일단 한 번은 이겼었습니다. <laughs> 일단 다시 한 번. 뭐야? 아프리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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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로봇을 만들었어 쟤는? 오, 이겼다. 오, 이겼다. <laughs> 자, 의외로 네트워크는 재밌습니다. 자, 이길 때마다 백오십 포인트고 지게 되면은 오십 포인트입니다. 네, 평가는 나중에 하기. 이제 타이틀. 자, 이제 이번에는 커스터마이즈를 한번 봐봅시다. 아니, 이 칸을 열려면 오천 포인트가 필요하답니다. 이제 작성하기.
지우개를 네 개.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큰 지우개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놓고 앞에다가 뾰족한 걸 한번 넣어볼까요? 아, 근데 얘가 홀수칸이어가지고 아, 애매하다. 그래서 돌리기. 아유, 칸이 모자라다. 돌리기. 오케이, 괜찮은 것 같은데? 연필을 앞에다 좀 붙여볼까? 이거 각도기를 여기다 놓을 수 있나? 아, 못 넣네. 오케이, 등록하기. 이제 제 걸 커스터마이즈를 하나 등록했습니다. 일단 그럼 아까 전에 혼자서 하기에 커스터마이즈가 있었죠? 네, 커스터마이즈. 이걸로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area 하나 선택해가지고 오케이. 여유를 이기겠죠? 아이고, 뭐야. 오, 묵직하네. 이거 이제 그냥 이기겠지. 아유, 근데 제가 컨트롤이 너무 못하다 보니까, 아이고, 이 녀석아, 아이고, 오, 죽겠다. 어, 뭐야, 뒤로 가지? 왜? 이 녀석아, 이 녀석아, 아우, 뭐야, 뭐야. 아, 이게 이 녀석아, 아이고, 씨. 옆으로 쳐야 되겠어, 옆에. 이 녀석아, 그렇지. 자, 이렇게, 이건, 이 게임은 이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일단 타이틀 돌아가기. 일단 타노시미, 이게 뭔지 봅시다. 이거는 하루에 한 번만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이제 보너스 같은 건데, 이제 이거를 굴리면 이렇게 땡땡 굴러가가지고 이제 홈런이면 오백 포인트 이렇게 쭉 된답니다. 시작하기. 하루에 한 번만 가능하답니다. 이 선을 넘지 않으면 아웃이랍니다. 일단 넘겨야 돼요. 떨어져도 아웃이고. 한 중간 정도 넘, 너무 세게 말고 중간 정도 하면 되겠지? 오, 히트. 히트, 히트. 백 포인트. 아, 이제 사십 포인트가 남았네. 이제 사십 포인트를 어디에서 얻을까? 혼자 하기에서 이제 포인트가 얻는 게 있었나?
일단 여기서 제가 사십 포인트를 얻어갖고 오겠습니다. 아, 사십 포인트를 얻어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얻었냐면 동영상 시청해가지고 이제 백 포인트 얻어서 이제 오백육십 포인트. 자, 그러면 타이틀에 다시 가서 이제 안 했던 거, 이제 불길한 교실이라는 한번 해봅시다. 네, 지우개를 찾으시오. 일단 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르랍니다. 그러면은 나는 세 번째 거. 아, 이거 커스터마이즈 한 거랑 비슷한 게 나왔네. <laughs> 이제 오케이, 타이틀. 자, 하나하나씩 다 봤으니까 이제 저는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한 게임은 캐시고무 오토시 지우개 떨어뜨리기라는 게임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보죠.